역대기상 16장 7절. 다윗의 감사의 노래. 4 t 크 Chronicles c h p t e r 16 v e s e 7. 그날 다윗이 주께 감사를 드리려고 아삭과 그 형제들의 손에 먼저 이시를 전하였더라. 너희는 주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부르며 백성 가운데 그가 하신 일을 알릴 지니라. 너희는 그에게 노래하고 그에게 시로 노래하며 그의 모든 경이로운 일들을 말할지니라 너희는 그의 거룩한 이름으로 자랑하며 주를 찾는 자들의 마음으로 즐거워하게 하라 주와 그의, 그의 능력을 찾고 그의 얼굴을 항상 찾으라 그가 행하신 놀라우신 일들과 그의 이적들과 그의 입의 심판들을 기억하라 오 그의 종 너희 이스라엘의 씨야 그의 택하 신자들, 너희 야곱의 자손들아, 그는 주 우리 하나님이시오. 그의 심판들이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그가 천대에 걸쳐 명하하신 말씀을 항상 기억할지니, 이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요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그 동일한 것을 야곱에게는 한 법으로, 이스라엘에게는 영원한 언약으로 확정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카나한 땅을 주리니 너희 유업의 땅이니라 하셨도다. 그때는 너희가 적은 수였고 불과 몇 사람이었으니 그 땅에서 타국인 이었도다. 그리하여 그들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왕국에서 저왕 백성에게로 다녔으나 주께서는 아무도 그들을 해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정녕 그들을 위하여 왕들을 책망하시어 말씀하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에게 손대지 말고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아 주께 노래하며 날마다 그의 구원을 전하라. 이방 가운데 그의 영광을 선포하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그분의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라. 주께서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받으시며 또한 모든 신들 유에 두려워함을 받으셔야 하리라. 사람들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나 주께서는 하늘들을 지으셨도다. 사람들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나 주께서는 하늘들을 지으셨도다. 역대기상 16장 26절 말씀. 그분의 면전에 영광과 존귀가 있으며 그분의 처소에 능력과 기쁨이 있도다. 너희 백성의 족속들아 죽게 드리라. 영광과 권능을 죽게 드리라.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죽게 드리라. 예물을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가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죽게 경배하라. 온 땅아 그분 앞에서 두려워하라. 세상도 굳게 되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늘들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할지라. 사람들로 민족들 가운데서 죽게 치리하신다 하게 하라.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들은 소리치며 들과 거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라. 그때는 숲의 나무들이 주의 면전에서 노래하리니 이는 그가 땅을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이라. 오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되이라 너희는 이르기를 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함께 모시고 우리를 이방에서 구해내시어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드리고 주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소서 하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은 영원 무궁토로 찬양을 받으소서 하니 온 백성이 말하기를 아멘 하고 주를 찬양하더라. 언약계 앞에서 섬긴 제사장들 그리하여 다윗이 거기 주의 언약계 앞에 아삽과 그의 형제들을 남겨 두어 괴 앞에서 매일 필요한 일을 따라 항상 섬기게 하였으며 오베대돈과 그들의 형제 68명과 또 여두둔의 아들 오베대돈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도 기본에 있는 산당에서 주의 성막 앞에서 섬기게 하여 아침 저녁으로 항상 번제단에다 죽게 번제를 드리게 하였으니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주의 율법에 기록된 모든 것을 따라 행하게 하였더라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두둔과 이름이 명시된 택함을 받은 나머지 사람들이 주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으로 인하여 그분께 감사를 드렸으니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두둔이 나팔과 심벌주와 하나님의 악기들을 가지고 소리를 내는 자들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아들들은 문지기가 되었더라. 온 백성이 각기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 도 자기 집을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 역대기상 17장 1절. First Chronicles chapter 17 for 1. 다윗이 그의 궁에 앉아 있을 때 선지자 나단에게 말하기를 보라 나는 백향목 집에 거하는데 주의 언약계는 휘장 아래 있도다 하니. 역대기상 16장 31절. 말씀은 오 주, 하늘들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할지라 사람들로 민족들 가운데서 주께서 치리하신다 하게 하라. 현재 민족들을 치리하는 자는, 자, 자는 사탄이다. 사탄은 이 세상의 신이다. 주 예수께서는 창세기 3장 이래로 단한 번도 이땅 위에 있는 단 하나의 민족도 치리하지 않으셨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다. 그러나, 곧 치리하시게 될 것이다. 역대기상 16장 32절. 바다가 거기 충만한 것들은 소리치며, 들과 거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라. 재림에 관련된 구절이다. 크리스마스 캐롤에 이런 노래가 있다. 하늘과 자연으로 노래하게 하라. 언제 말인가? 바로 왕이 나타나실 때이다. 땅으로 자신의 왕을 영접하게 하라. 지금까지 땅은 그런 적이 결코 없었다. 6천년 동안 자연이 중생하는... 시간은 부분적으로라도 성취된 적이 없었다. 6천 년 동안 자연이 중생하는 시간은 부분적으로라도 성취된 적이 없었다. 역대 이상 16장 35절 너희는 이르기를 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함께 모시고 우리를 이방에서 구해내시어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드리고 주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소서하라. 제림에 관련된 구절이다. 본문이 성취된 적은 ad 70년 이래로 한 번도 없었다. 본문에 대하여 마리아가 누가복음 1장 50절에서 55절에서 해석한 내용을 보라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다. 가브리엘이 누가복음 1장 32 33절에서 해석한 내용을 보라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다. 스카랴의 설명도 누가복음 1장 70절에서 74절에서 보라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다. 오늘날의 카톨릭, 프로세스탄트, 유대인, 근본주의자, 보수주의자, 복음주의자들은 이 구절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에 이루어진 것으로 여긴다. 그러나 단한 구절 한 구절도 이루어지지 않았다.